달이 너무 예뻐서 나도 누나 안 하면 돼. 이 세상에.
이종석.
진짜? 어, 나 전혀 몰랐어.
이종석.
달이 너무 예뻐서 나도 누나 안 하면 돼.
잘 지내니? 네 편지를 받자마자 너한테 답장을 쓰는 거야.
김희애.
진짜야?
아니 이게 대사, 이게 대사가 너무 너무
아니 그러면
잘 지내니? 네 편지를 받자마자 너한테 답장을 쓰는 거야.
야, 너는 이거 야 보이는 데만 닦지 말고 좀 구석구석 좀 잘 닦아.
알겠어?
어? 잠시만. 근데 이거 일단 그 내가 좋아하는 부류의 남자 배우는 아닌 것 같아.
어. 그래? 들어보니까 청소하시는 것 같은데.
근데 나는 생각나는 사람이 있어.
누구?
그 약간 프로듀서의 차태현 느낌이잖아?
어? 아, 나 근데 또 들어보고 싶어. 차태현. 에?
어?
제비꽃🌸같이 조그마한 그 계집애가
아, 잠시만.
알 것 같아. 어?
아, 잠시만. 아, 잠시만.
잠깐만. 어?
아, 잠시만. 나 이, 이, 개- 이 대사 아는데?
근데 제비꽃이 너무 익숙한데? <laughs> 제비꽃 같이. 제비꽃? 제비꽃 같이 이 조그만. <laughs> 중년의 남성 같아.
설경구인가?
에?
아니, 원빈.
어? 아, 원빈은 좀.
알았어. 내가 잘 아는, 알지 않은 것 같은 중년.
아, 근데 차태현 같기도 해.
아니, 차태현이 아니래잖아.
아, 맞다. 차태현.
이병헌.
이병헌? 난.
미스터 선샤인 이병헌. 아, 잠깐. 조인성, 조인성.
아이씨, 누구야 대체? 야.
괜찮은 사랑이야, 조인성.
조인성? 아, 근데 조인성 같진 않고 차라리 그럴 거면 이병헌 하자.
이병헌? 하나, 둘, 셋.
둘, 셋, 이병헌.
이병헌.
에?
하늘거리는 그 계집애가 지구보다 더 큰 질량으로 나를 끌
나 알아, 나 알아, 나 알아.
공유?
도깨비 공유, 도깨비 공유.
<laughs> 질량!
하나, 둘, 셋. 도깨비 공유.
근데 질량 하자마자 바로 공유네.
지구보다 더 큰 질량으로 나를 끌어당긴다.
야, 아까 막 설경구 차태현 하던 사람 어딨음? <laughs>
설경구, 원빈, 이병헌, 조인성, 조인성.
넌 지금 이대로 편안하고 좋아 보이는데 난 괜히 돌아온 걸까?
전지현 아니야? 전지현의 약간 성숙한 목소리였거든.
오케이, 그럼 너를 믿어보자.
전지현.
전지현.
아! <laughs> 내가 맞히다니.
야, 진짜네? 완전 신기하네. 푸른바다의 전설 아니야?
넌 지금 이대로 편안하고 좋아 보이는데 난 괜히 돌아온 걸까?
내가 여러분들 발 닦아가면서 기한은 얼마든지 드릴 테니까 마스터피스 하나만 뽑아주십시오 해야 되는 거예요? 아니면
마스터피스?
잠시만, 나 알 것 같아. 내가 좋아하는 사람인 것 같아. 임시완.
임시완?
응. 약간 불한당 대사 이런 거 아닐까? 임시완.
하나, 둘, 셋.
임시완.
임시완. 에? 믿지 말아야지.
큰일 났다.
나는 뭐 돈도 많이 벌고 여자도 많이 만나고 그러면 안 되냐? 어?
어? 아이고.
안 맞출 거야.
아! 아! <laughs> 내가 맞춰야 되는 건가? <laughs>
그러니까 탈덕했으니까 너가 맞춰. 나 자존심 상해.
아. 근데 네가 그랬잖아. 일 단계 뜰 때, 아, 내가 좋아하는 배우 같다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인 것 같아.
잠깐, 잠깐만, 근데 문제가 생겼어. 내가 이름이 기억이 안 나. <laughs> 정환이. 하지마, 하지마 소개팅. 잠깐만 기다려봐. 잠깐만, 나 기회를 주면 내가, 시간을 주면, 어, 성이, 성만 알려줘봐.
성이 특이하잖아.
응.
류.
유, 병재? 유, 유, 류준열, 류준열!
류, 류, 류. 아, 다행이다.
아, 나 진짜 심각하다.
아, 원래 되게 많이 좋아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장발남이 취향이 아니라서.
야, 나는 뭐 돈도 많이 벌고 여자도 많이 만나고 그러면 안 되냐?
그리고 나는 아무도 모르게 남을 돕는 운명을 가지고 태어났다.
무슨 능력을 가지고 태어났대. 그거, 아, 나 알 것 같은데? 뭐 냄새를 보는 소녀인가?
신세경?
근데 신세경 하기에는 조금 더 알맹이가 있달까? 무슨 능력을 가지고 태어나? 헉! 알겠다! 그 괴물이랑 싸우는 거 넷플릭스에 나온 거 있잖아. 그 보건교사 안은영 나온 거. 그 누가 나왔지 그거? 뭐 누구지 걔?
정유미?
정유미 걔 아니야?
아니야. 정유미 목소리, 정유미 목소리 내가 알아.
내가 이걸 내가 아는영을 봤다고. 아니 내가 아는영을 봤는데 거기서 이 뿅뿅뿅 소리가 그 괴물들 세포들 없애는 거고.
아니야.
야, 나 믿어봐.
이, 이게, 뭐 이런 대사가 있어.
너 어차피
내가 정유미 팬이거든?
뭐 아까 류준열도 못 맞췄지? 그치? 내 말을 들어봐. 알았지?
오케이, 오케이.
정유미야. 정유미.
정유미.
아! <laughs> 내가 맞지? 내가 맞지?
근데 내가 정유미 팬이거든?
아니 근데 나는 정유미를 알고 있던 게 아니라 이 장면이 떠올랐어. 예사롭지 않은 뿅뿅뿅 소리가 들렸잖아.
그리고 나는 아무도 모르게 남을 돕는 운명을 가지고 태어났다.
I'm in this business such a such a long time in Korea.
아, 아, 알지.
이게 에?
이건, 이거 알아야지. 너 영화과가 맞냐?
<laughs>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뭔데? 이게 누군데? 아니 왜 누군데?
손절하시는데 여기서.
이게 진짜 누군데?
영화과 자퇴하길 바랄게. <laughs>
현지야 즐거웠어. 현지 여기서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너 진짜 세상과 단절됐어?
They're so serious. I'm not that serious. I'm in this business such a such a long time in Korea.
근데 나한테 이런 역할이 들어왔다? 젊고 이쁜 애들도 많은데. 근데 잘못 들어온 거 아니니?
에? 나 빼고 다 알아? 우리 뭐 뭐 뭐 과, 과, 그, 아, 이, 그분이셔?
이름도 모르지 또.
유, 유 교수님이셔? 아니야?
교수님이 왜 나와? 아니 나 깜짝 놀랐어. 너가 유, 유 이래가지고 맞추는 줄 알고.
아, 호박고구마인가?
호박고구마가 뭐야 사람한테.
아니,
언니 고구마 호박이야.
아니야? 티비 좀 봐. 문...
개나리, 이, 민나리, 어, 모나리. <laughs> 아, 뭐지? 어? 내가 말했다고? 미나리?
미나리가 뭔지 몰라?
응.
얘, 얘 교도소에서 출소한 거 아니야?
아? 박.
연예인이라고. 박 연예인이야? 아, 머리가 너무 아파 지금.
나 진짜 룰을 파괴하는 게 배우인 걸 까먹었어. 내가 정말 관심이 없구나. 좀 찾아봐야겠어.
그러니까 집에서 애니만 보지 말고.
<laughs> 애니 말고 틱톡.
어, 이제 쓰리디 <laughs> 도태되지 않게 노력해야지 항상.
오빠. 아, 제가 앞으로 틱톡 말고 이제 네이버 뉴스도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꽤 많이 맞췄네. 안 돼. <laughs> 이거 안 나가면 안 돼? <laughs> 아, 이러지 마. 내 얼굴 모자이크 하지 마세요.
아, <laughs> 자퇴.
<laughs> 나 여기 있어요. 내 이미지 망했는데? 조여정도 모르고. <laughs>
조여정이라 그랬냐 방금?
어.
그녀는 아직 모르는 아직도 모른다. 촬영한 지 이 주가 지났지만 그녀는 아직도 윤여정을 모른다.